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에서 판매하는 더블 에그 샌드위치, 가격 2,000원짜리고요. 계란 후라이, 삶은 계란 먹어봤던 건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샌드팜에서 나왔고요. 당류는 7g, 나트륨은 한 40%, 나트륨 함량이 좀 높네요. 레고 샌드위치 샵, 저거 좀 조립을 하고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샌드팜에서 나온 제품이고 빵 모서리가 있네요. 뭔가 좀 퍽퍽한데 개인적으로 그 계란 들어간 부분은 계란 후라이가 들어있구나. 계란 뭐 그냥 그 따로 어떤 거는 또 삶은 계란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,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쪽 열어보시면 뒤쪽부터 보면 너무 허무해. 계란 후라이, 그다음에 이건 뭐야? 지단 계란 후라이 반을 붙였구나. 치즈, 그다음에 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정도 있네요. 야채 같은 건 별로 없고요. 자, 먹어봅시다. 모서리부터. 부드러운 맛은 좋네요. 이쪽도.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여기서부터는 <laughs> 이게 뭐야? 먹어볼까요? 얼마나 퍽퍽한가? 아무래도 좀 퍽퍽하긴 하네요. 자, 웬만하면 음료수 같은 거 잘 안 마시면서 하는데 이거는 모서리 때문에 팍팍해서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우유 찍어 먹어볼까요? 샌드위치를 우유 찍어 먹어본 적 없는데 우유 찍어 먹어본 적 날래나? 상당히 낫죠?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에 모서리부터 먹어야지. 찍어서. 부드럽고 좋네요. <laughs> 요건 좀 야채가 줄었네. 아무튼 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부드러운 맛에 먹을 수 있는데, 식빵 제품 구입하실 때 보시면 모서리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확실히 있는 건 좀 먹기가 좀 퍽퍽하죠. 가운데 부분도 한번 찍어서 먹어볼까? 우와, 빵이 막 떨어진다. 그냥 가운데는 그냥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게 낫지 우유 찍어 먹는 건 좀 그러네요. 하여튼 이렇게 찍어서 드시면 맛있으니까 그냥 적당히 먹을 정도의 제품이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